이제 13일부터 15일까지는 이제 또다시 바뀝니다. 거의 하루 걸러 하루 걸러 기압계의 배치가 변하는 그런 날씨가 나타나고 있는, 상당히 예보하기 어렵고 기자님들께서도 그리고 일반 국민분들께서도 이해하기 쉽지 않은 날씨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13일부터 15일까지는 이제 북쪽에서부터 남하하는 상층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의 아열대 고기압이 본격적으로 충돌하면서 정체전선이 다시 활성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이 아열대 고기압은 점점 더 남쪽으로 물러나고 북쪽에서부터 상층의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아열대 고기압을 남쪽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정체전선은 한 군데 머무는 대신 점점 남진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제가 이제 그림의 화살표로 표시를 해놨듯이 상층의 차고 건조한 공기가 한 갈래로 밀어붙이는 대신에 여러 갈래로 가지가지 내려오는 그런 구조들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층의 찬 공기가 말려 들어가는 곳들을 중심으로 중규모 저기압이 발달하고, 이렇게 발달한 중규모 저기압이 다시금 상층의 찬 공기를 끌어내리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체전선은 단순히 정체전선에 의해서만 있을 때보다 더 빠르게 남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중규모 저기압이 정체전선상에서 동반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중규모 저기압의 영향을 받을 때는 강한 비가, 그리고 받지 않을 때는 소강 상태가 반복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비구름은 강하게 발달하겠지만 이 강하게 발달한 비구름이 한 군데에 오랜 시간 머무르면서 강하고 많은 비를 뿌리기보다는 구름대가 점점점 이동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강수량 측면에서 극단적으로 많아질 가능성은 다소 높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 북쪽 공기의 남하의 강도와 위상에 따라서 정체전선이 활성화되는 정도 그리고 이동 속도가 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언제 어디에 얼마가 온다, 많은 비가 와서 피해가 날 거다, 정말 많은 비가 와서 피해가 올 거다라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다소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다음번 12일경 진행될 것으로 예정되는 수시 브리핑을 통해서 지역별 강수 시종 시점 그리고 강수량 등에 대한 보다 상세하고 구체적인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일 이후는 이제 또 다시 한번 기압계가 뒤집어집니다. 16일 이후 지금 보시는 세 장의 그림은 수치 모델들 그리고 수치 모델들 내에 있는 서로 다른 비슷하지만 배다른 형제들을 그래프들을 다 겹쳐놓은 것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들이 오호츠크해 고기압, 오호츠크해상에는 오호츠크해 고기압이 강하게 발달하고 동해상에는 상층의 기압골이 발달합니다. 이렇게 고기압과 저기압이 남북으로 붙어있는 패턴이 나타나게 되면은 대기의 동서 흐름이 정체되는 블로킹 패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블로킹 패턴이 나타나게 되면 단순히 대기의 동서 흐름이 정체되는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가 동쪽으로 가지 못하니까 남쪽으로 꺾어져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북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남쪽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아열대 고기압과 서로 마주치게 되면서 그 두 세력 간에 서로 힘겨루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지금 이제 선들이 굉장히 폭넓게 자유분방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북쪽에서부터 내려오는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의 아열대 고기압의 세력에 대한 변동성이 대단히 큰 상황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변동성이 큰 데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게 날씨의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많은 그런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북쪽에서부터 내려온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의 아열대 고기압이 만나는 지역에서, 즉 두 기단의 경계에서 정체전선이 위치하게 되는데, 이 두 기단의 세력과 확장 정도가 다르다는 것은 정체전선이 어디에 위치할지를 대한 변동성이 대단히 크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체전선이 놓이게 되는 경우는 놓이고 정체하게 되는 경우 호우가 내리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또는 아열대고기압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경우, 아니면은 북쪽으로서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상층엔 차갑지만 이제 날씨가 맑아지게 되면서 햇볕에 의한 지면 가열이 강화되는 경우는 폭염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16일 이후 같은 경우는 현재 호우가 나타날 가능성의 길과 폭염이 나타날 가능성의 길이 모두 다 열려있는, 현재 시점에서는 16일 이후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결정지을 수 없는 갈림길 상에 위치하고 있고, 현재 이 북쪽에 위치한 기단과 남쪽에 위치한 기단의 세력이 결국 어느 길로 갈지를 결정지어주는 나침반의 역할을 할 것으로 현재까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변동성이 큰 상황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어떤 시나리오가 맞을지, 호우의 길로 갈지 폭염의 길로 갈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후에 진행될 수시 브리핑 또는 그 이후에 진행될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온 전망입니다. 일단 기온 전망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한 줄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무더위는 비가 오더라도 지속된다 입니다. 11일부터 12일까지의 상황을 살펴보면 일단 11일 같은 경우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계속해서 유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에 더해서 12일이 되면 햇볕에 의해서 지면이 가열되는 동시에 동풍이 이제 태백산맥을 넘는 과정에서 달궈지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13일부터 15일까지는 정체전선이 활성화된 정체전선의 영향권으로 들 것으로 보여지지만, 이 정체전선이 양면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밤사이에 발달한 비구름대는 대기 하층이 식는 것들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에 열이 축적이 되게 되고요. 정체전선이 이렇게 열이 축적된 상태에서 정체전선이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하늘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나타나기 때문에 지면이 가열되면서 기온이 다시 상승하는 그런 패턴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무더위가 지속된다. 11일 날 비가 오는 시점에서 지역적으로 일시적으로 폭염특보가 해제될 가능성은 높지만 이후에 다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고 무더운 날씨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6일 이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지금 정체전선의 남북 위상에 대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폭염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모두 고려한 현재 발표된 중기 예보를 살펴보시면 일단은 13일부터 15일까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다시 활성화돼서 북쪽에서부터 체계적으로 남하하는 저기압을 동반한 정체전선의 영향권에 들 것으로 보이고 17일경을 전후로 해서는 다시 이제 남쪽에서 정체전선이 재활성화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부분은 결국 이제 북쪽에서 위치한 찬 공기와 남쪽에서 위치한 아열대 고기압이 어디서 충돌하는지에 대한 변동성이 큰 상황인 만큼 시점이 당겨지거나 늦어지거나 북쪽으로 가거나 남쪽으로 가거나에 대한 변동성이 대단히 큰 상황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당장 오늘 오후에 발표될 중기 예보에서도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후 기압계를 말씀드리면 13일부터 15일까지는 활성화된 정체전선이 다시 북쪽에서부터 남하하겠지만 이후에는 변동성이 크다. 그리고 13일부터 15일까지 저기압이 동반된 정체전선이 남하하는 과정에서 매우 강한 비와 소강 상태가 반복되겠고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국지적으로 여전히 편차가 크겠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야간에 복사냉각이 억제되고 정체전선이 통과한 후에는 햇볕에 의해 지면이 가열되기 때문에 열이 축적되면서 무더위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16일 이후는 정체전선의 위치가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16일 이후를 바라볼 때 폭염의 길로 갈 수도 그리고 호우의 길로 갈 수도 있는 양쪽 가능성이 모두 양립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13일 이후의 기압계와 날씨의 전반에 대해서는 12일경 진행될 수시 브리핑 그리고 그 이후에 진행될 정리 브리핑을 통해서 보다 상세하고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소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수시 브리핑이었습니다.